경기 침체가 왔다라는 이야기는 이미 제가 여러 차례 해드렸습니다. 기술적으로 이야기하면은 2, 4분기, 그러니까 6개월이죠. 6개월 동안 연속적으로 경기가 마이너스 성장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경기 침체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은 지난 1, 4분기하고 2, 4분기에 이미 미국 GDP가 마이너스 성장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은 경기 침체에 들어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경기 침체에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그러면은 경기가 완전히 망가져 있는 그런 우리 공포에 떨 그런 내용이냐? 또 그렇지 않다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지 저희가 한번 좀 들여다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서 지금 이제 뒤에 지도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조지아주에 이 사바나 항만이 있는데요. 이 사바나 항만에서 대략 한 3, 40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가면은 한 3, 40분 정도 거리에 16번 도로를 타고 가다가 중간에 280번 국도로 바뀌게 됩니다만은 이 거리에 지금 현대자동차가 <clears throat> 새로 전기자동차 생산 공장을 짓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예정된 것보다 한 6개월 정도 공기를 앞당기겠다라는 발표도 최근 나와 있습니다만은, 근데 어쨌든 이 전기자동차 공장을 여기에다가 짓는다라고 하면서 이 주변의 일대, 여기가 이제 브라이언 카운티인데요. 이 두꺼운 선으로 표시된 지역이 조지아주 전체 지도에서 보면 브라이언 카운티가 있는 곳은 이 빨간 곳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바나가 있는 곳은 차탐 카운티라고 그래서 브라이언 카운티 옆에 있는 카운티고요. 근데 이제 사바나 하행에서 한 3, 40분 거리에 여기 이 북쪽에다가 브라이언 카운티 북쪽 지역에다가 industrial park를 만들어 놓고 지금 그 부지에 현대차가 들어오도록 조지아 주정부에서 로비를 펼쳤던 것이었고요. 굉장히 많은 인센티브를 약속을 하면서 현대자동차가 이곳에 들어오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 결정은 이미 다 나서 발표가 돼 있는 상황이고, 근데 이 주변에 지금 경제 개발 붐 때문에 땅값이 엄청나게 올랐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고, 이쪽에서 무엇인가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찾아보려고 하는 분들이 이 현대자동차 공장 건설 발표 나온 이후에 눈독을 들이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쪽 그 전문가들, 지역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미 한 발 늦었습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commercial 부동산 전문가인 안드라스 윤 대표와 직접 대화를 좀 나눠보았습니다. Recession 문제, 그러니까 경기 침체 문제, 그리고 이 조지아주 사바나 지역의 부동산 문제 한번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최근에 포브스에서 나온 기사를 봤더니요. 그러니까 지금 recession 때문에 굉장히 지금 이제 투자자들이 위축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인다 이거죠.
네.
지금 과연 상업용 부동산 투자할 때냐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 근데 사실 recession에 대해서 지나치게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아니냐라는 지적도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네, 어떻게 보시나요?
네, 사실상 저도 뭐 recession에 관련된 문의를 꽤 받습니다.
네.
왜냐하면 recession이 좀 무섭겠죠. 이제 <laughs> 부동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recession은 조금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런 생각 자체 그리고 뉴스에서 미디어에서 많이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recession입니다. 이런 단어들이 요즘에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 아마 그런 배경에는 인플레이션 때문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인플레이션이 오면 인플레이션이 최고치를 찍는 다음에는 바로 recession이 왔던 게 history죠.
그렇죠.
예, 지금까지 증명되어진 statistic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 그런 부분에서 걱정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네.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recession의 concept과 depression, 특히나 Great Depression, 경제 대공황의 차이점을 바로 알아야겠죠.
네. 아.
예, 사실상 recession이 뭐냐 하면 경제가 위축되는 거죠.
네. 네.
그죠? 돈의 현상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마이너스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인데 recession 매우 심플합니다.
마이너스 성장. 네. 네.
Two quarters. 그러니까 one quarter가 3개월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6개월 동안 지속되었을 때에 이것을 recession으로 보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나 6개월 이후에는 바로 positive로 또 올라갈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이 recession이 계속해서 지속이 된다면 depression으로 들어가고 그렇다면 그때부터 정말 걱정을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Fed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interest rate를 만지작거리는 것이죠.
그렇죠.
왜냐하면 그만큼 유통되어 있는 어떤 돈의 흐름을 최대한 축소를 시키고 경제를 정상화시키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commercial real estate 간의 transaction 자체가 다운이 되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그만큼 이자율이 높아감으로써 많은 것들이 이제 조금 더 slowing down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은 조금 비정상적으로 아직까지 slowing down 할 기세가 안 보이는 거죠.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그만큼 그 수요, 이 수요라는 게 무섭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top을 찍고 있었는데 이것이 하루아침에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 수요, 그 돈을 준비한 거기에서 지금 인플레이션이 감으로써 그만큼 real estate value도 똑같이 상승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바라본다면 자, 지금 물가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가만히 들여다보시면 렌트 값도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갔죠. 렌트는 진짜 많이 올랐죠.
예, 그만큼 rental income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건물주들로서는 그만큼 건물의 가치가 상승되는 거죠.
아하. 그렇다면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recession이 온다라는 걱정도 사실은 commercial 부동산에서 그렇게 크게 할 문제는 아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져서 지속이 된다면 정말 문제가 되겠죠.
네.
그런데 얼마 전에 CNBC를 접했는데 여기 보면 인플레이션이 사실상 July, 그러니까 지난달이죠.
네. 네.
지난달에 0.5%의 상승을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3월 달에는 11.7%의 물가 상승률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그거와 비교할 때 저번 달에 0.5%의 물가 상승률이 있었다는 것은 그만큼 이제 역전되고 있는 현상이 드러나는 것이 아닌가. CPI 말고 PPI.
PPI, 생산자 지수. 예, 예, 예.
정말 잘 알고 계시네요.
네.
예, Producer Price Index라고 그러죠.
네.
자, 이 기준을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왜냐하면 회사에서 모든 manufacturing company들이 물건을 만들어내면 이것이 finished product에 대한 물가를 기준으로 잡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이 포브스에서 발표된 바에 의하면 4월 달 같은 경우에 0.4%의 PPI가 상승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런데 5월 달에는 두 배로 뛰었습니다.
오, PPI가 더 뛰었다.
예, PPI가 0.8로 찍혔던 거죠.
네.
그런데 7월은 0.2%가 찍혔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거의 뭐 한 4배 정도 떨어졌다고 보면 되겠죠. Recession이 분명히 왔죠.
음.
왜냐하면 6개월 동안 그만큼 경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정부의 시책에 의해서 줄어드는 그런 현상이 왔지만 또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expansion의 지금 지표가 나타나고 있다.
음. 네. 음. 아, 네.
그래서 우리가 depression까지 가는 것들은 걱정을 안 해도 되고, 그리고 real estate 이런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아직까지도 그만큼 수요가 있고 많은 액션이 되어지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인플레이션 자체가 오히려 real estate value를 더 상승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바라볼 수도 있는 것이죠.
음. 음. 네. 특별히 이제 저희 조지아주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산업 때문에 굉장히 지금 뜨거운 열기가 불고 있단 말이죠.
네. 네. 네네.
제가 사바나 지역 같은 경우는 땅값이 엄청나게 올랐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laughs> 네네네.
어느 정도입니까?
그렇습니다.
그쪽 분위기.
사바나도 예전에도 좀 어느 정도 액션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항구를 끼고 있잖아요.
그렇죠?
항구를 끼고 있기 때문에 warehouse나 이런 industrial park zone이 조금 강한 지역 자체였어요. 그러나 현대자동차에서 전기차 공장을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내년부터 이제 공장 부지 착공이 들어가고 2025년도부터 이제 정상적으로 자동차를 이제 생산을 시작하고, 그러면 지금 예상되어지는 게 한 30만 대 1년에 한 보더라고요.
착공을 하고. 네, 네. 예. 네. 1년에.
그 정도, 그리고 거기에 따른 또 배터리 공장도 세우겠죠.
네.
이제 그렇게 해서 많은 액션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중요한 거는 거기가 이제 브라이언 카운티라고 그럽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 사바나에서는 한 3, 40분 떨어져 있고, 이제 I-16 16번을 타고 들어가고, 이제 280번 국도를 맞이하는 그쪽 지역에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재밌는 게 벌써 정부에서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이미 그 정도면은 땅이 없다는 얘기인 거죠?
<laughs> 아니, 발표가 이미 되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재밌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한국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그쪽에다가 그러면 모텔이나 호텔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지금 문의를 들어오는데,
네, 네.
물건은 있습니다. 물건은 있는데 몇 배를 더 내야 되는.
야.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땅 주인이나 건물주들이 이미 좀 많이 올랐고요. 제가 볼 때 지금 막 사서 막 움직이는 거 꼭 필요한 그것이 아니면 조금 빠르다고 생각하시는 거는 큰 오산입니다. 예, 이미 움직일 분들은 다 움직인 상태고, 네, 이제 그렇게 봐서 조금 더 flexible하게, 좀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좀 더 지혜롭지 않을까.
지금도 이미 늦었군요. 그렇죠. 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저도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뭐 땅값은 10배 가까이 올랐다. 뭐 집값은 값이 문제가 아니라 나온 집 자체가 없다. <laughs> 이런 얘기를 지금, 예.
네, 이제, 예.
근데 보통 이제 이렇게 공장이 하나 만들어지게 되면은 하숙집에서 돈 벌어야지 하는 분들 많이 나타나고요.
정말 많죠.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식당도 좀 생기려고 하고 호텔 말씀하신 것도 호텔도 생기려고 하고 하는데 지금 부지 자체를 잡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있는 곳들은 굉장히 가격이 너무 올라가 있어서 지금은 때가 오히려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좀 든다.
네. 뭐, 이번에 우리는 벌써 다 경험을 했어요.
예. 네.
그 유명한 SK 배터리 공장이 커머스에 <laughs> 들어오면서 이미 커머스에 대한 문의가 어마어마했었죠.
커머스에 와서. 네. 네.
예전에도.
네.
그러니까 똑같은 현상이 계속 계속 반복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확고한 주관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음. 네. 음.
그러니까 무엇이 들어온다고 해서 싹 거기로 몰리고, 어떤 것이 들어오면 또 저쪽으로 몰리고, 그렇게 따지면 뭐 조지아에 들어서고 텍사스에 들어서고 그러면 뭐 어디에 들어선다면 무조건 다 따라 간다고 해서 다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걸 주관적으로 내 생각이 맞겠지라는 것보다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접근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아주 그 귀한 정보 저희가 전해드린 것 같고요. 상업용 부동산이 recession이 왔다고 해서 지금 공포에 질릴 그런 상황이 아니다. 오히려 이것이 depression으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 지표들을 보았을 때는 그냥 recession 상태가 반복되는 정도 수준으로 당분간은 좀 머무를 것 같다.
네.
그리고 현재로서는 인플레이션이 있다고는 하더라도 그것이 부동산 가치를 높여줬기 때문에 오히려 부동산 투자의 흔들림은 별로 없을 것이다. 이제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 그리고 또 지역별로 굉장히 서로 다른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지역별로 저희는 사실은 그 지역의 전문가들하고 상담하시기를 강력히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지금 이제 현대자동차라든가 <laughs> 이런 곳 소식들이 나올 때 이미 정부에서 발표했으면 이미 한 발 늦으신 <laughs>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염두에 좀 두셔야 되겠다라는 말씀도 함께 해드렸습니다. 오늘 아주 귀한 정보 여러 방면으로 전해주신 윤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설명 들으셔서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정치적인 입장에서 사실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자면 기존의 경기가 나빠질 것이다, 경기 전망이 매우 안 좋다라고 생각하면 할수록 집권 여당한테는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집권 여당 입장에서는 그들이 펼친 정책이 실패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당 입장에서는 경제정책이 성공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그래야 본인에게 유리한 상황이 되는데, 지금까지는 민주당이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가 펼쳐온 정책이 잘못됐기 때문에 경제가 망가졌다, 앞으로도 굉장히 어두워질 것이다, 이러한 전망이 힘을 얻으면서 공화당 쪽에 힘이 실렸고 민주당 쪽이 인기를 잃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야기가 오늘 전해드린 것처럼 낙관론이 만만치가 않고요. 낙관론이 가지고 있는 근거들, 예를 들어서 CPI라든가 PPI 지수들이 올 초에 비해서 지금 오히려 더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그러니까 상승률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들은 결국에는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이 먹혀 들어가고 있다라는 식으로 인식이 주어질 수 있는 것이고, 경제 정책을 바이든 행정부가 옳은 방향으로 끌어갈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을 주기 때문에 좌파들에게 이것이 공화당 쪽에는 상당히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공화당에 대한 인지도라든가 지지도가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그래서 공화당과 민주당의 선호도를 놓고 이야기하면은 격차가 과거에는 7%, 9%까지 격차가 벌어졌던 게 최근에 나온 조사들을 보면은 한 5% 선까지 줄어들어 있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는 있다. 근데 이것이 11월 선거까지 앞으로 한 십몇 주 정도 더 진행이 되면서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될지는 저희가 지켜봐야 되겠으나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을 지금 계속 연출해주고 있다. 정치적으로는 지금 이 경제 문제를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